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진료를 받다 보니까 어 하다가 이제 정작 어, 나 뭐 한 거지? 만족도는 떨어지고.
환자분들은 이제 내가 그럼 어떤 시술을 받아야 되는지를 잘 모르고.
피부과 뉴비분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공드림 피부과 공쌤.
안녕하세요, 권쌤입니다.
공쌤, 저희가 이제 그동안 리쥬란도 그렇고 슈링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시술들을 막 서로한테 해주고 막 받아오고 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 어떤 생각이요?
이제 저희는 이게 어떤 시술인지를 알고 시술을 받지만 환자분들은 이제 내가 그럼 어떤 시술을 받아야 되는지를 잘 모르고 병원에 내원하고 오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런 시술들에 대해서 간단한 어떤 정보들이 좀 있는 게 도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 맞아요. 이 아무래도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막상 이 피부과를 가보면 이게 뭐 분식집 메뉴판도 아니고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뭘 받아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
맞습니다. 뭐 저희 병원도 그렇지만 다른 병원들도 이 시술들이 굉장히 많고 이 시술들이 어떤 건지 환자분들이 잘 모르는 경우들이 있고 굉장히 막연하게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
예, 그, 그런 분들은 사실 이제 막상 오셔가지고 뭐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진료를 받다 보니까 어 하다가 이제 다 끝나고 정작 어, 나 뭐 한 거지?
그렇죠.
만족도는 떨어지고, 예, 그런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요.
만족도는 떨어지죠. 그래서 일단 자세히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큰 틀을 갖고 이제 시술들을 좀 분리, 분류를 해서 요런 거에는 요런 시술들이 있다, 이런 것들을 아, 아는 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이렇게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.
일단 피부과에 오시게 되면 본인이 어떤 걸 가장 해결하고 싶은지를 확실하게 하시는 게 중요한데요. 환자분들 가끔씩 보면 어, 저 슈링크 받으러 왔어요, 아니면 뭐 저 리쥬란 받으러 왔어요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, 생각보다.
음.
근데 사실 그런 분들보다는 저는 탄력에 좀 관심이 있어서 왔습니다. 뭐 모공이 좀 신경 쓰입니다. 이런 식으로 주제에 맞는 것들을 좀 제안을 해주셔야 저희도 그에 맞는 어, 최고의, 최고의 그런 대책들을 좀 세워드릴 수가 있거든요.
네. 저도 이제 진료를 보다 보면은 이제 물론 제가 보이는 문제점들도 있겠지만 환자분들이 이제 아, 나는 거울을 봤을 때 뭐가 제일 신경이 쓰이고 요게 이제 눈에 거슬리고 요거를 좀 치료받고 싶다, 큰 틀을 조금 알고 오시면 보다 자세하게 상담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가 이제 저희가 이제 큰 틀을 이제 구분을 해놨고 그 큰 틀에 따라서 이제 해당하는 장비들에 대해서 정리를 조금 해놨습니다. 먼저 색소는 기본적인 토닝 레이저, 그리고 pico 레이저, 뭐 아이피엘 같은 잡티 레이저, 그리고 홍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병원에는 악센토라고 하는 제네시스 장비가 있고 뭐 엘디엔 같은 홍조 관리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. 또 물론 여기는 써놨진 않았지만 이제 혈관 레이저 같은 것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
어, 여드름 신경 쓰이는 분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. 그래서 골드 피디티나 피디티 같이 피지샘 조절하는 치료도 있고요. 그 다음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아쿠아필, 제스너필 같은 필링 치료도 할 수 있고, 뭐 그 외에 또 다양한 치료가 있어요. 어, 모공이나 흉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프락셀이라는 레이저를 하게 되고요. 그 외에 이제 추가적으로 쥬베룩 같은 스킨 부스터도 한번 해볼 수 있겠습니다.
그 다음에 또 요즘에 이제 대세라고 할 수, 할 수 있는 게 이제 탄력이랑 리프팅에 관련된 이제 시술들인데, 대표적으로 이제 울세라 슈링크라는 장비들이랑 뭐 튠페이스 같은 고주파 장비들, 그리고 이제 뭐 리쥬란 같은 스킨 부스터 주사를 맞는 시술들이 있고, 그 밖에는 이제 뭐 쁘띠 시술 같은 보톡스, 필러, 실 같은 시술들이 있습니다.
그 외에 뭐 단편적으로 제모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점 빼기, 검버섯 빼기 이런 것들도 씨오투 레이저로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튠 라이너라고 해서 이제 저희가 많이 사용하는 거죠.
네, 이중턱.
네, 이제 이중턱이나 턱 라인 쪽 교정하는 데 사용하는 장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뭐 이렇게 정리하면 어느 정도 정리가 될까요?
네, 일단은 이렇게 큰 틀을 가지고 내가 어떤 게 좀 신경이 쓰이는지 정도를 알고 병원에 오셔야 이제 보다 좀 자세한 설명을 좀 들을 수 있고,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슈링크다, 리쥬란이다 이런 시술들만 알고 오시면은 뭔가 약간 작은 틀에 갇혀가지고 이제 저-, 만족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커다란 틀을 알고 오시는 것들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사실 이제 세세한 내용 자체는 들어가면 당연히 달라지는 건데, 크게 줄기만 잡아놓고 병원에 내원을 하셔도 이렇게 진료 받으시고 상담 하시는데 이해하시는데 무리가 없을 거예요.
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피부과 뉴비분들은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네. 오늘은 이제 피부과에서 시행하는 시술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알아봤는데, 피부과를 가시기 전에 한 번 정도 생각을 하고 오시면 큰 도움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여기까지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
구독과 알림 설정.
좋아요, 알림 설정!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